아, 오늘 날씨도 괜찮고. 이게 무슨, 이게 미나 그건가 봐.
미나, 미나.
미나 백화점? 뭐 다 수박이랑 다 있고.
미나.
모스버거 이쪽으로 가야지.
어.
여기서 좌회전하면은 신신.
신신라멘.
이제 다 외웠어.
어, 여기 우동집은 줄 없어졌다. 아까 줄 있던.
우동이 더 맛있을 것 같아.
<laughs> 단무지.
단무지 나오냐 근데?
오, 여기도 맛있겠는데?
꼬치다, 꼬치. 꼬치구이집이네.
5万円だけ残してきてください。
쇼핑하고 왔는데 아직도 줄이 이렇게 있네요. 이게 단무지 안 나와서 꽝. 이건 사찰이 이렇게 있어. 사찰이. 아까 전 종소리 막 들리더만 이제 안 들리네?
음. 아이고, 저 알바생은 하루 종일 저렇게 서 있어. 힘들겠다. <laughs> 아니, 아침부터 서 있었잖아.
나를 보는 것 같아. 이거 뭐야? 옷이.
잠깐, 여기였나?
여기.
여기.
패밀리마트.
아, 물 사야 돼, 물.
물 없어?
호텔에 물이 없어.
아, 그래?
어, 물 하나 사자.
야, 13층 1321호?
아, 아담하다.
와, 아담하다. 진짜 아담하다. 와, 이쁘다.
아, 좋다.
아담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담하네. 신발을 어디다 벗어?
여기 신발 신고 하는, 어? 환풍기?
한 방에 들어놨네. 마르라고? 와, 좋다. 야, 되게 아담하고 좋은데?
제일 높은 층 여기가.
와, 아담하고 좋다.
아, 아, 야.
원래 우리가 12층인데 또 이 밑에 카운터에서 또 잘못 들어가지고 13층을 줘서 우리가 13층을 쓰고 있는데 또 해프닝이 또 일어났습니다. 그지? 아,
Thank you.
카드 바꿔준 거야?
어, 바꿔준 거야.
응.
이건 버리면 안 되겠지?
와, 지하 2층 올라오기 진짜, 아, 지하 2층에서 지하 1층 올라오기가 이렇게 힘들 줄이야. 안 보여요? 지하 1층 올라가는 게. 지하 2층에서 바로 막 지상으로 올라가 버리니까 우리가 가고자 하는 거는 스시, 뭐야? 스시 사카바. 스시 사카바? 아, 사람 많네. 여기는 왜 이게 온 거야? 이게 왜 온 거야?
스시 먹으러.
아, 근데 여기 인기가 많아?
어, 완전.
완전? 저기도 웨이팅이 되게 길어. 저쪽도.
근데 여기가
아, 여기가 더 나아? 술은 뭐 먹을 건데?
사케?
어?
사케?
사케? 진짜 먹을까? 회? 도전? 어.
후타리.
응?
두 명, 후타리.
어?
후타리.
수타리?
응. 두 명.
이치니 산, 니,
아니, 그거는 숫자 사는 거고.
어.
한 명, 한 명 히토리, 두 명 후타리.
자, 투하면 다 알아듣는다. 아이, 뭐 이렇게 어렵게. 자, 이렇게. 오늘 와이프 스시를 처음 도전을 하러 왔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고.
아, 아까 먹었는데.
아, 또 한번 먹어봐요. 이거 잘라줄 테니까. 자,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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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오이시, 오이시.
오이시. 아, 이거 맛있어 보여.
와, 너무 맛있다, 이거.
나 이거 터뜨려가지고 비벼 먹는 거래.
잠깐, 잠깐. 터뜨려서?
어. 짠.
Thank you.
근데 얘가 익은 게 아닌가 봐. 약간
약간 익었네.
데친 거네.
대충.
데친 거.
아, 사케도 따뜻하니까 맛있다.
음. 음.
지금 우리 방어회 먹고 참치. 이게 이름이 뭐라고?
새우 육회.
새우 육회. 자, 와이프. 날거를 전혀 먹지 못하는 와이프를 오늘 도전 들어갑니다. 잠깐만요. 술 한잔 먹고 조금씩만 딸 거예요. 이거 오늘 도전.
응? 짜잔.
도전.
자, 많이 찍어요. 이 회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고소하다고만 생각하면 돼.
아, 처음 먹어봐. 난생 처음.
먹어봐. 냄새 맡지 말고 참치의 참맛을 느껴봐요. 고소하다. 와, 고소하다. 야, 이런 맛으로 먹는구나. 회를. 입안 전체를 음미하면서. 안 맞아? 아직 좀 더 있어야 돼? 아, 그렇구나. <laughs> 안 맞아? 안 맞아?
즐겁진 않네.
즐겁진 않네. 일단은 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내가 이거 한번 먹어보고 이게 진짜 맛있으면 다시 권해줄게.
응.
이게 성게알이라고? 우와, 이게 성게알이에요, 성게알. 성게알이 들어있는 거야? 또 터져. 맛있어. 아까 지금 두 개 먹었는데 실패했는데 마지막으로 도전. 짠. 도전.
어때?
녹아.
뭔가,
녹으면서 이 풍미가 확 터져.
아,
먹어. 고소함을 찾는다. 고소함을 찾자. 아, 부드럽고 고소해. 부드럽고 고소해.
음,
부드러우면서 고소해.
이거 먹을 만해.
<laughs> 먹을만해? 그러면 다음에 우리 한국 가면은 참치집 가서 참치를 한번 먹어보자.
음,
김에다 싸서. 김하고 새싹 있잖아. 새싹이랑 같이 해서 먹어보자.
이게 밥에 이렇게 싸면 안 되나?
아,
나는 이게 밥이랑 같이 있어가지고 먹을 만한 것 같은데, 지금.
일단은 그거 먹고 거기서 먹고 나면은 그리고 우리나라 참치는 바삭바삭해.
음.
약간 얼려서 맛있어.
아, 아, 그래?
나 그거 한번 또 도전 한번 해볼까? 오케이? 아무튼 여기까지 오늘 성공. 성공했습니다. 일단은 뭐 받아들였으니까 이제 한국 가서 하나를 더 먹겠답니다. 자, 짠!
짠.
짠! 참치의 고소함이 부드러움이 우러나오면서 고소함이 생겨.
음?
역사적인 날이다, 역사적인 날. 부드럽지? 참치가 되게 막 부드럽지 않아? <laughs> 성공한 거야, 여기까지.
응.
일단 태어나서 처음으로 지금 회를 도전해서 그래도 3점 먹었네, 3점.
성공. 응. 응. 많이 먹었다.
많이 먹었다.
아, 배부르다.
성공했네. 성공했어. 텐진 지하상가의 모습입니다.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았는데 지금은 조금 한산해진 것 같아요. 이게 이름이 뭐라고? 에그 타르트?
에그 타르트. 응.
에그 타르트?
요거.
요거 먹으려고?
응.
이 안에 뭐 쫀득해? 잼이 들어있어?
어? 아니?
잼이 들어있어? 이거야? 이거?
응.
이자카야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텐진 미나미야.
지도 봐봐.
텐진 미나미.
건너서 일로 가서 일로 가야 되네.
응.
사람이 많다 이런데도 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붐벼? 여기 있나 보네, 이자카야가. 저 텐다. 여기 하천이 있네, 하천이. 여기 맞아? 이름이 뭐야?
우메보시.
오네보시, 우메보시, 우메보시.
우메보시.
여기서 멈췄어?
우리가 지금 여기야.
건너가면 여기 건너 일로 가야지.
아, 더 가야 돼?
응. 우네보시?
아닌데 우리 반대로 가고 있는데 지금?
아, 그래?
반대로.
건너기 전이야, 그럼? 이거야, 이거? 이건 빨강색?
어, 어.
여기네. 뭐씨, 또 닫은 거 아닌가 보다.
아니야, 하고 있었어.
아, 물어봐야겠다. Excuse me.
何
네.
これがどこ？はいはいはい。オッケー。ごめん。
우메보시?
梅干し？
우메보시.
ちょっと待ってね。
네.
梅干し。あ、食堂梅干し？
여보.
ちょっと待って。これかな？
여기, 여기, 여기. 보여줘봐.
우메보시.
梅干し。うん。ちょっと待ってね。
はい。
めっちゃ近い。
居酒屋です。
居酒屋。うん。赤ちゃんかな。うん。ちょっと待ってね。
あ、こっち。
어이.
あ、来た来た来た。ごめん、あっち、ごめん、ちょっと待って。
아,
여기? 어?
고래 봉봉.
어디야? 봉봉?
어.
あ、じゃあこっちこっちこっち。
봉봉?
고래 봉봉?
여기?
근데 여긴데, 여기 아닌데.
문 닫았나?
닫았잖아.
크로스?
네, 우메보시?
우메보시? 크로스?
あ、맛있다。
우메,
더 간다고? 아닌데? 그냥 지나가.
어?
응? 아니?
어?
코코.
あ、
어?
아,
크로스?
ちょっと待ってね。あー、うーん、クローズだわ。
아, 크로스. 아, 닫았네.
아, 시마이, 시마이,
크로스 마이?
大丈夫？
아니, close, close, close.
시마이, 시마이.
うん。
아,
Thank you.
大丈 夫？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응, 거야. 알았어. 아씨. 다 닫았네. 여기야? 여기야?
여기.
아. 근데 간판이 없어, 왜?
그러니까. 간판이 없어.
아, 그냥 왜 여기 외국 가서는 이렇게 말 걸어야 된다니까.
착하네. 네. <laughs> 근데 오빠 뭐, 나 부를 거면서.
너? 아, 그게 아니라, 근데 나는 이제 물어봤으니까 내가 더 확실한 그걸 또 알아야 되니까. 근데 뭐, 자기 뭐 집에 가나, 어디 가나. 참, 거시기하다. 이게 무슨, 신의 장난이야? 아,
아, 일요일은 닫나 보다.
아, 진짜.
어떡해. 나 여기밖에 지금 생각 안 하고 왔는데.
다시 한번 봐봐.
어떡해.
아무 데나 가지 뭐. 술집 그냥 사람 좀 있고,
사람 좀 있고, 즉흥적으로 한번 가봐.
가자.
그래, 일단 가보자.
에휴, 참.
네, 그렇지 뭐.
여기가 튀김 피코발 새로운 시간?
새로운 시간.
꼬치구이?
응?
여기 갈까? 근데 말이 돼야 되는데?
어? 뭐가 있어야 돼? 꼭? 꼭 도전!
코?
도전!
술은 뭐가 있지? 아, 사람들이 많이 있는 데를, 현지스러운 데를 들어왔습니다. 와, 맛있겠다. 저기 뒤에 보면 꼬치가 있어. 야끼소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아, 이게 이거? 먹자, 이거. 예.
우린 저술.
아, 이게 대화가 안 되니까, 씨, 뭐라 할 수도 없어. 짠!
짠. 어렵게 주문했다.
나쁘지 않아.
와, 크림이 진짜 맛있어.
나쁘지 않아.
그지? 일본 음식 크림 맛있다는 이 진짜.
부드럽네.
아, 많이 먹어본 하이볼인데? 산토리 아니야, 산토리?
맛있다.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다행이다.
닭껍질.
그래, 닭꼬치 맛이 없을 수가 없지.
그래서 저걸 보고 나서가,
완전 짭조름하네. 다음에는 저거 도전해보자, 오빠.
뭐?
포장마차.
어?
포장마차.
아, 죽순 같은데, 죽순? 죽순.
별로다.
이게 맛있다.
몸엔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야키소바?
짭조름해. 여기는 일본은 면이 대부분 이렇게 얇다. 면이 다 얇아.
맛있다. 와, 우리 잘 먹었다. 5개? 5개.
아니, 5개.
어. 카트를 가져갈 필요가 있나? 사람이 많이 많네.
자리 있어. 사람들 금방 친해지겠다. 같이 먹으면. 지금 시간 12시가 넘었는데도 사람들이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신신라면 아직도 대기하고 있어. 우와, 대박이다. 12시가 넘었는데 아직까지 대기가 있어. 와, 대박이다 진짜. 돈 많이 떼돈 벌겠다 진짜. 아.